제가 직접 방문한 경로당에서는 어르신들이 고장난 에어컨 대신 선풍기 한 대로 사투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시설의 문제가 아닌 우리 어르신들의 생명과 직결된 문제라는 점을 명심하여 시급히 처리해 줄 것을 촉구합니다. 다음으로 국가 예산에 관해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역발전을 도모하기 위해서는 국가 예산 확보가 필수적인 요소이나 각 지자체의 경쟁이 치열해서 상황이 쉽지 않은 형국입니다. 그러나 지금 익산은 절호의 기회를 맞았습니다. 이춘석 국회의원님이 법제사법위원장에, 한병도 국회의원님은 예산결산위원장에 선출되어 익산은 두 개의 강력한 열쇠를 확보했습니다. 첫째, 대형 프로젝트에 집중해야 합니다. 서부 내륙 고속도로를 보십시오. 그러나 얼마 전 정부 추경 예산에서 이춘석 국회의원이 2단계 보상비로 120억 원을 확보해내면서 조기 착공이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둘째, 국가 예산의 대응 속도를 높여야 합니다. 셋째, 시민과 행정, 정치권이 유기적으로 협력해야 합니다. 재정이 열악한 우리 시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국가 예산 확보가 필수인 만큼 지역 실정에 맞는 체계적인 사업 발굴과 지역 국회의원과의 유기적인 공조를 통해 한 푼의 국가 예산이라도 더 확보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해 주시기 바라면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